지난 주일 설교 때에 사도행전에 나오는 처음 교회의 모습이 불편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워낙에 내 생각, 내 경험, 전통이 강하다 보니까 감히 성경적인 교회마저도 불온하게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이야말로 정말 불편합니다. 제가 만약 강해 설교를 하지 않았다면 아마 오늘 본문으로는 절대로 설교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설교하기로 마음먹은 날부터 아나니아와 삽비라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많았습니다. 드디어 문제의 본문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지만 강해 설교의 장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강해 설교는 설교자가 원하는 말씀, 성도들이 듣고 싶은 본문만 가지고 설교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모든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많이, 많이 불편한 것이 사실이지만 이 말씀도 엄연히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성경적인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말씀을 소화해야 됩니다. 언양행전을 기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말씀을 통과해야 됩니다. 11절을 보겠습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사도행전에서 교회라는 단어가 여기 5장 11절에 처음으로 나옵니다. 하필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내용을 다루면서 교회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하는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교회라는 말이 나와도 될 법한 그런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성령 받은 성도들이 다른 나라의 말을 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화들짝 놀랐지요. 이 정도로 충격적인 장면이라면 교회라는 말이 나올 법한데 없습니다. 베드로의 강력한 한 번의 설교로 무려 3,000명이 통회 자복하는 일이 일어났을 때에도 교회라는 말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성도들이 자신의 재산을 내어놓고 유무상통하면서, 그래서 심지어 교회 안에 가난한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는 은혜로운 일이 벌어졌을 때에도 교회라는 말이 없습니다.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일어났지요. 이런 기적의 현장이라면 교회라는 말이 딱 나와서 그러면 정말 멋질 것 같은데 역시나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아름답고 은혜롭고 자랑할 만한 일들이 다 지나간 다음에 그것도 아나니아 삽비라가 헌금 문제로 세상을 떠나는 너무 두려운 일들이 벌어진 다음에 비로소 교회라는 말이 처음으로 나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교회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교회가 어떤 곳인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교회가 제대로 서기 위해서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양행전을 기록하려는 우리 언양교회가 무엇을 경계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사탄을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불편하게 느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을 떼먹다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서 죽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1절과 2절을 보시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5절도 보겠습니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 구절만 놓고 보면 헌금 문제로 보는 것도 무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두려움과 공포를 조장해서 헌금을 받아내려는 아주 불순한 목적으로 오늘 본문을 사용하는 설교가 있어 왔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헌금을 착복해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는 전혀 다른 훨씬 더 큰 문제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사탄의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하게 서는 것을 막 극도로 싫어하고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어떻게든지 막으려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제일 먼저 에덴 동산을 세우셨죠. 에덴 동산은 부족한 것이라고는 전혀 없는 완벽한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도 또 얼마나 좋았는지요. 하나님과 스스럼 없는 관계 가운데 있었던 것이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로를 보면서 연신 까르르 까르르 웃음이 떠나지 않았던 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늘 신혼이었던 곳, 그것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때는 그랬지 않습니까?
웃기라고 한 소리인데 아무도 안 웃으시네. 우리도 신혼 때는 그랬죠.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에덴 동산을 만드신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온 피조 세계가 에덴 동산 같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람들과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온 땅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의 나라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행복의 땅 에덴에 죄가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아담과 하와 부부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짓자 그 행복한 동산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그 죄의 배후에 사탄이 있었습니다. 이제 신약에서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지금까지 본대로 처음 교회는 황홀한 공동체였습니다. 성령 받은 성도들은 서로 공감하고 사람들을 살리는 언어를 사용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은과 금이 없어도 조금도 위축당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로 충만했습니다. 네 것 내 것 가리지 않고 유무상통하는 인류 역사에서 유례를 찾을 수 없는 이상적인 공동체가 바로 처음 교회였습니다. 그러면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도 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잃어버렸던 에덴, 사탄으로 인해서 망가진 그 에덴 동산의 비전을 교회를 통해서 회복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이 황홀한 교회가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를 통해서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 부부가 인류의 첫 번째 죄를 지었듯이 이번에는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교회의 첫 번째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놀랍게도 그 배후에도 사탄이 있었습니다. 3절을 보시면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여러분, 지금까지 살펴본 처음 교회의 이런 황홀한 모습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 이유를 꼽으라면 성령 충만이죠. 성령 충만한 교회와 처음 교회 성도들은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저 세상에서나 가능할 것 같은 일들이, 그 꿈 같은 일들이 현장에서 일어났습니다. 그것을 지켜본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계속해서 사람들이 교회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처음 교회는 순식간에 초대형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성령 충만한 모습이 처음 교회의 전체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놀랍게도 성령님이 충만하신 곳에 사탄도 충만했습니다. 우리는 성령이 충만한 곳에는 사탄이 얼씬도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믿기지 않지만 사랑과 섬김이 가득하고 온갖 능력이 펼쳐지는 그 은혜의 현장에도 더러운 사탄의 역사가 얼마든지 득실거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교회가 성장하는 것을 가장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것 사탄이 가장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성학자인 헨리 나우웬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심각한 아이러니는 사탄은 자기가 가장 안전하게 숨을 장소를 우리가 명백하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바로 그곳에서 찾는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의 이름은 수많은 악마적 행위를 위해 이용된다. 그것은 사탄의 가장 안전한 가면이다. C.S. 루이스가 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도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가장 큰 악은 지저분한 범죄의 소굴에서 행해지지 않는다. 그렇다고 강제 수용소나 노동 수용소에서 행해지는 것도 아니다. 그런 장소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악의 최종적인 결과이다. 가장 큰 악은 카펫이 깔려 있으며 불이 환하게 밝혀져 있는 따뜻하고 깔끔한 사무실에서 흰 셔츠를 차려입고 손톱과 수염을 말쑥하게 깎은, 굳이 목소리를 높일 필요가 없는 점잖은 사람들이 고안하고 명령하는 것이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교회마저도 사탄의 도발의 대상이 되어서 사탄 충만할 수 있다는 이 현실을 보면서 우리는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거룩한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베드로와 같은 대사도가 설교를 하고, 저 같은 부족한 사람이 아니고 베드로와 같은 능력의 사도가 설교를 하고 성령님께서 보여주시는 온갖 이적들이 일어난 그 교회에서도 사탄이 성도들을 미혹하고 교회를 어지럽혔다면 지금 우리 교회에서는 얼마나 더 하겠습니까? 사탄에게 너무 쉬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수시로 멈춰서 기도했습니다. 설교문을 써내려가면서 또 멈춰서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이런 성령 충만한 처음 교회에도 이런 사탄의 훼방이 있었다면 우리 교회는 얼마나 더할까? 또 멈추고 또 멈추고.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는, 우리 언양교회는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까? 분위기가 좋지요? 예, 엎드려 절받는 분위기인데 <laughs> 다른 교회 성도님들을 만나면 한결같이 참 좋은 소문 듣고 있다고 격려와 칭찬의 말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 솔직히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러나 동시에 이때가 가장 사탄이 활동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교회가 너무 분위기가 좋을 때, 이때가 사탄이 가장 활동하기 좋은 적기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상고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영적으로 더 깨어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탄이 우리 교회를 공격해서 상륙한 다음에 진지를 구축하지 않도록 더욱 깨어 기도하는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경쟁심을 경계해야 됩니다. 자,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1절과 2절을 보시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8절도 보시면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잘못은 땅을 팔아서 일부는 자신들이 챙기고 마치 다 가져온 것처럼 거짓말을 하면서 헌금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또 불편해지지요. 아니, 거짓말을 했다고 그 자리에서 생명을 거두시나니 하나님의 처사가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오늘날도 이런 일들이 벌어지다면 어디 무서워서 교회를 다니겠습니까? 그래서 한편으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불쌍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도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헌금을 하거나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인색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있어요. 헌금을 하거나 다른 사람 돕자 할 때, 아, 아까운데? 인색함이 들 때가 있다는 말이에요. 70주년 기념사업을 위한 헌금을 하자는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서 작정을 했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너무 많이 작정했나?
아, 그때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나 보네. 너무 많이 작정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저기 돈 나갈 때가 많은데 조금 떼어놓고, 막 그때는 그때고 지금 상황이 좀 바뀌어졌으니까 떼어놓고 바쳐도 되겠다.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또 생각을 해보면 땅을 팔아서 일부라도 바친 게 어딥니까? 솔직히 하나님 앞에 받을 궁리만 하고 마땅히 드릴 것을 드리지 않고 신앙생활 하는 분들도 제법 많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에 비하면 땅을 팔아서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돕겠다는 생각을 한 자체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거짓말한 것은 아쉽지만 남의 돈을 훔쳐서 헌금한 것도 아니고 부당한 이득을 취해서 헌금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땅을 판 돈의 일부였으니까 금액도 상당했을 것입니다. 틀림없이 가난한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을 거예요. 그들이 일부만 드렸어도 그 자체로 이미 훌륭하고 칭찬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차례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핵심은 땅 판 돈의 일부를 챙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헌금을 한 동기, 그 동기가 문제였습니다. 4장 36절과 37절을 보시면 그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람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우리는 이미 처음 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소유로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섬겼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은 그 가운데서 바나바를 특별히 주목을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바나바는 매우 중요한 인물이에요. 그런데 바나바는 별명이고 실제 이름은 요셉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요셉이라는 이름은 모르고 바나바만 알아요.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바나바만 기억을 합니다. 이후에 사도행전에도 바나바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바나바의 헌신을 통해서 처음 교회 성도들이 많은 위로와 힘을 얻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별명인 바나바가 본명으로 여겨질 만큼 그가 초대교회 안에서 대단히 존경받는 사람이었다는 말이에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바로 이것을 노렸습니다. 바나바에게 쏟아졌던 사람들의 주목과 칭찬과 영광을 자신들도 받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땅 판 돈을 다 헌금하려고 하니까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일부는 챙기고 마치 땅 판 돈의 전부를 가져온 것처럼 헌금을 했습니다. 돈은 아깝고 칭찬은 받고 싶고, 그러니까 일부는 자기가 감추고 마치 전부인 것처럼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래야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사람들의 칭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만큼 소문이 빠른 곳이 없지요. 틀림없이 소문이 났을 것입니다. 아니 글쎄 저 부부가 땅을 판 전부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어놓았대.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또 있네. 대단하지, 대단하지. 틀림없이 소문이 돌았을 것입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들의 행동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돈을 낸 동기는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자아를 살찌우기 위한 것이었다. 보십시오. 바나바를 비롯한 많은 처음교회 성도들은 그들이 자신의 재물을 내어놓은 이유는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였습니다. 성령 충만한 그들의 마음 가운데 긍휼의 마음이 불타올랐습니다. 성령님은 예수의 영이시니까 당연하지요. 예수의 마음이 마음에 충만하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서 막 주체를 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부의 동기는 경쟁심이었습니다. 나도 저 바나바처럼 사람들에게 칭찬 좀 받았으면 좋겠다. 바나바가 누리고 있는 저 존경심, 사람들의 칭송 나도 좀 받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바나바처럼 교회에서 영향력도 행사하고 나의 이름도 드러내고 나의 얼굴도 드러내고 그러고 싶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바나바는 교회의 사랑을 듬뿍 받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를 좋아했어요. 사도들도 그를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게 귀하게 쓰임을 받아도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나 사탄이 싫어합니다. 사탄은 바나바를 보면서 종교적인 경쟁심이 발동하는 사람을 찾기를 시작했습니다. 바나바가 교회 안에서 저렇게 존경받는 거 꼴보기 싫다. 종교적인 경쟁심이 발동하는 사람을 찾기를 시작했어요. 결국 사탄의 레이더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걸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위선적으로 행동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사탄은 성령 충만한 교회가 위선으로 가득 찬 경쟁적인 교회가 되어서 스스로 무너지도록, 지금 교회가 승승장구 해나가고 있는데 사탄이 보기에 이거 큰일 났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경쟁적인 교회가 되어서 온갖 위선이 판을 치는 교회가 되어가지고 스스로 교회가 무너지도록 그렇게 배후에서 역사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조심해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그럴듯하게 보이는 욕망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을 보는 게 아니고 사람을 의식해서 경쟁적으로 사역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거룩하지 않은데 거룩한 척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데 대단히 믿음이 좋은 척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없는데 사랑하는 척 할 수 있습니다. 경건하지 않은데 경건한 척 할 수 있습니다. 봉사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는데도 사람들 보는 눈 때문에 봉사하는 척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1도 없는데 사람들 보는 눈 때문에 헌금하는 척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데도 잘 보이려고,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그럴듯하게 얼마든지 찬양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 겉모양만 그럴듯하게 꾸며서 경쟁하는 그런 성도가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다른 교회와 비교하면서 경쟁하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말 경쟁하려면 더 낮아지고 더 사랑하고 더 섬기고 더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그런 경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완전히 나는 사라지고 오직 주님만 높아지는, 하나님만 드러나는 그런 경쟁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온 성도의 심령 가운데 이 인간적인 경쟁심이 사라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저는 여전히 오늘 이 말씀이 불편합니다. 하나님께서 꼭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나? 그 생각이 떠나지 않습니다. 저도 이런데 당시 그 현장에 있었던 초대교회 성도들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자신들 눈앞에서 아나니아가 쓰러지고 3시간 뒤에 랍비라마저 쓰러지고 아마 그 모습을 보면서 아연실색을 했을 것입니다. 승승장구하던 교회가 막 급제동이 걸리지 않았을까요? 한참 흥이 나서 교회가 막 신바람이 나는데 막 찬물을 끼얹는, 그래서 교회 분위기가 급속도로 냉담해지지 않았을까요?
자, 그러면 충격적인 일을 겪은 처음 교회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우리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이 말은 성도들이 무서워서 벌벌 떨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경외심, 하나님이 마냥 좋은 분이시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는 완전히 다르신 거룩한 분이시다. 거룩한 경외심이 가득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 필수적인 것이 바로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당시 처음 교회에 경쟁적으로 자리를 탐하는 사람이 아나니아 삽비라밖에 없었을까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안에도 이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높아지고 싶은 마음, 거짓말을 해서라도 좋은 소리를 듣고 싶은 욕심, 전혀 그렇지 않은데도 그럴듯하게 보여서 사람들에게 칭송받고 싶은 욕망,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고 얼굴을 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더 이상 주님의 교회일 수가 없습니다. 그때부터 교회는 주님의 교회가 아니라 인간적인 냄새가 풀풀 풍기는, 하나님과 주님은 전혀 관계없고 인간적인 냄새만 풀풀 풍기는, 그래서 오로지 사람들의 눈만 의식하는 위선적인 교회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처음 교회가 시작할 때, 한참 분위기가 좋을 때 아나니아 삽비라를 통해서 교회는 거룩한 경외심이 있어야 된다. 사람들이 드러난 것이 아니고 주님만이 높아지셔야 된다. 그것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아나니아 삽비라를 먼저 데리고 가셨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8절 29절 말씀을 읽으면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한 두려움으로 하나님만 섬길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한 경외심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가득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탄의 유혹과 경쟁의 유혹을 말씀으로 격파하고 이겨내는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